안녕하세요. 메디25입니다. MBTI 성격 유형 검사에서는 사람의 성격을 알파벳 4개씩 조합해 총 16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성격, 대인관계, 적성, 진로 등 많은 상황에서 나와 주변 사람들의 성향을 분석하는 하나의 대중문화가 됐죠. 대표적으로 MBTI를 둘로 나눈다면 외향형과 내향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외향형은 E, 내향형은 I로, E는 extroversion을, I는 introversion을 의미합니다. 외향형은 인싸, 내향형은 아싸로도 부르죠. E는 재미삼은 표현으로 E는 주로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 즐거움을 얻는 타입이며 I는 주로 혼자 있을 때 힐링을 느낄 수 있는 타입이 속해 있습니다. E의 경우 사교적이고 활동적인 스타일이 많은데요. 자신을 능동적으로 표현하는 걸 좋아하며 다양한 사람들과 조화로운 삶을 꾸리는 걸 선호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때문에 주변에서 E는 활발하고 사교적인 사람이라고 곧잘 불리죠. I의 경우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발산하는 스타일인데요. 내면에 집중해 생각이 많은 편이고 단독 업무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보통 여러 명의 대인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한 명과 깊은 관계를 가지는 걸 더 선호하죠. 그렇다면 같은 상황에서 이 둘은 어떤 차이를 보여줄까요? 몇 가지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퇴근 후 아무도 없는 집에 돌아왔을 때 둘은 주로 어떻게 반응할까요? 사람들과 한참 함께 있었던 E는 아무도 없는 집에 들어가면 외로움을 느끼고 금세 우울해지기도 하죠. 그래서 집에 도착한 뒤에도 가족과 지인들에게 연락할 때가 많습니다. I는요? 아무도 없는 혼자만의 집이라뇨. 완전 고맙습니다. 세상 행복한 표정으로 프리덤을 외치며 침대와 3초 만에 물아일체가 됩니다. 주변에서 인정한 집순이 집돌이들이 MBTI 검사를 하면 대부분 I가 나오죠. 갑자기 친구가 고민을 이야기했을 때 반응도 차이가 있는데요. E의 경우 세상에 정말? 무슨 일이야? 라는 리액션을 보인 후 자신이 생각하는 해결책을 적극적으로 알려주죠. I는 조용히 친구의 고민을 듣고 충분히 생각을 한 후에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조언 형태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에게 일이 생겼을 때도 비슷한데요. E는 주변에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바로 이야기하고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I의 경우 밖으로 알리기 전 충분히 생각의 정리를 마친 뒤 이야기를 하곤 하죠. 갈등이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E는 문제의 당사자와 투쟁을 통해 갈등을 해소하지만 I타입의 경우 생각이 정리되기 전까지 침묵을 유지하기도 하죠. 만약 E도 침묵을 한다면 E는 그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반대로 I의 경우 너무 신중한 나머지 말을 꺼내지 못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E의 경우 대화 자체를 즐기기 때문에 깊이 있는 주제가 아니더라도 쉽게 많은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습니다. I의 경우 충분히 생각을 한 후에 이야기를 나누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주로 심도 있는 대화가 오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내가 지금 대화 상대가 필요한지 조언이 필요한지 상황에 따라 맞는 유형이 달라질 수 있겠죠. 신기하게도 E와 I는 궁합이 좋은 편입니다. I는 E의 친화력과 적극적인 면에 매력을 느끼게 되는데요. E는 I의 섬세함과 내적 깊이의 호기심을 느끼곤 합니다. 서로 다른 만큼 배울 점도 많기 마련이죠. E와 I의 다른 면이 서로를 보완해줘 안정적인 관계 유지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는 타고난 성향이라고도 합니다. 이 때문에 여러 번 다시 검사를 해도 E가 I로 바뀐다든지 I가 E로 바뀌는 일은 거의 없다고 해요. 자신과 다른 유형들과 잘 교류하면 평소 모르거나 놓쳤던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메디25였습니다. 영상은 재밌으셨나요? 메디25를 구독하셔서 더 재밌는 이야기들을 간편하게 만나보세요.